오늘 수로코 나왔다 했으니까 수로코 가챠 가볍게 할게요. 수로코 가챠 가봅시다. 수로코는 또 못 참지. 수로코, 아, 근데 오늘 천장 치는 거 좀 에반데. 오늘 천장 치면 안 되는데 다음 주부터 개지옥인데. 오늘 수로코랑 누구 나와? 수로코만 나오나? 아, 수로코랑 수노미야? 아, 좆됐다 씨발.
나 수나코 포기하면서까지 수로코 몰빵했다 처망했어. 너도 내 몫까지 같이 천장 찍자.
수카모는 있어. 수카모는 괜찮아. <clears throat> 일단 봅시다. 아, 나 수노미는 필요해. 수노미 존나 좋아.
수로코 천장 질 거 같으면 기억 지읒 일단 나부터.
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대회 끝나니까 갑자기 일 얘기가 확 들어오네. 됐다. 수로코 조싹이야? 그래? 그 정도야? 무조건 뽑아야겠네. 자, 갑시다. 아, 무조건 챙겨야 돼? 그리고 캠 좀 수정 좀 하겠습니다.
형 던파만 하던 덤붕이인데 블아 재밌나요? 형 영상 계속 보니까 한번 해볼까 해서.
블루아카이브요? 블루아카이브 재밌어요. 해보세요. 블루아카이브도 좋아요. 둘 다 하면 좋아. 솔직히 블루아카이브랑 던파 둘이 가볍게 즐기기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저는 해보는 거 추천드립니다. 진짜 스토리도 재밌고 게임도 <laughs> 캐릭터가 아주 스토리가 좋습니다. 네, 스토리가 아주 좋아요.
델로게이야, 이번에 아비도스 이벤트 수연에 꼭 먹어. 기간이 일주일이라 파밍도 해야 해.
아, 오케이 오케이. 그거 어차피 스토리만 나중에 보는 거지 미리 저거 하긴 할 거예요. <clears throat> 자, 갑시다. 수연이도 좋구나.
델로님 저 치킨 먹고 싶은데 10연차 비틱 해주시면 안 될까요?
<laughs> 아, 근데 10연차 미팅이 쉽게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. 자, 스토리, 아니 스토리는 저거야. 스토리 일단 스킵해두고 나중에 같이 제대로 볼 거예요. 에이, 뭐야?
형 축하해.
어이!
그리고 수로코 인권이야.
아니, 김빅벨리 5만원 감사합니다!
감사합니다.
先生、お疲れ様です。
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아리가또.
단차로 수로코 나오면 치킨 20마리 뿌리나요?
<laughs> 아이, 무슨 소리입니까. 일단 봐야지. 우리 뭐 지금 얼마 시작도 안 하는데. 보자. 자, 가볍게 뭐야, 뭐 같은 거야 방금. 뭐요? 아, 그거 저거 수령 받으라고 이거. 아. 자, 갑시다. 기간제와 얘기하는 거네. 미친. 근데 개 이쁜데? 아, 귀여워. 미치겠다. 이 진짜 개 뽑아야 돼. 수노미도 진짜 개 이쁘네. 일단은 시로코부터 가겠습니다. 제발. 아, 귀 이러는 게 고트임. 아, 그치. 10연차 쿠폰에서 안 뜨지.
수로코 없으면 전술대회 너 보이는 애들 모두가 너 뒤통수 후려갈김.
응. 아, 오케이. 아, 이제 시작이야.
自警 団任務の延長ですね。
이제 시작이야.
トリニティの安全のためならいくら でも協力します。
제발, 제발. 천장은 안 된다. 아, 천장은 안 된다. 아, 아직 시작이긴 해. 응. 내 거. 아. 오케이.
ごきげんよう。あ、こっちの言葉の方がより自然かもです。はじめまして。
제발, 바로. 씨, 오늘 좀 매울 것 같은데? 아, 오늘 좀 맵네?
本の中の物語のよ うに私たちの物語
여기서 이제 삼성 한번 나올 때 됐는데?
아, 익숙한 천장이 보인다.
が始まります。
그렇군. 나는 또 천장을 치고 만 것인가.
닥쳐, 씨발.
어이 그 아픈지.
안 돼! 오늘 진짜 천장은 안 돼!
아.
이 천장은 안 돼! 그렇지! 응. 내 거! 오케이! 3번. 3번.
私すべての出会いは必然。
3번. 제발, 제발. 제발, 제발.
これからどうぞ。
제발, 아비도스! 아비도스! 트리.
メリークリスマス。サンタさんの代わりに花井が来ましたよ。
꿀잼 키키윽.
에이, 명함은 필요해!
ヤクナ学園 給食部 のジュリと言います。
명함 좋아. 명함 좋아. 그 여러분들 근데 그 클나이 쓰나요?
お腹が空いたらいつで も私に言ってくださいね。
산나이 씁니까? 안 써요?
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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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キキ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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キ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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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.
웃어? 아니 씨발 뜨라는 이올이랑 아콘 안 뜨고 왜? 아니야, 아직 얼마 안 했어. 지금 이제 40년 차야. 이제 40년 차 본 거야. 응, 선생 나와줄게. 응, 응, 나와줄게. 아,
説明や解説が必要なら私に任せてく ださい。
아니 아직까지 쿠소아로나 아니야. 아니 아직까지 괜찮아. 원래 천장이 평균이야. 아로나야? 아로나야? 응, 응. 아,
갑자기 아무 이유 없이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면 개추 그.
本の 中の物語のように私たちの物語が始まります。
<laughs> 이 새끼 지금 개추라고. 제발, 제발. 아, 씨발 분홍색 반짝하면서 나와주면 안 되나? 응. 변동, 변동.
왜 그래 델로델로장 천장이 평균이라며.
面白
아, 씨발.
い。ゲヘナ学園給食部のジュリと言います。お腹が空いたらいつでも私に言ってくださいね。
자, 이제 80년 차. 좋아, 좋아.
근데 200연차 빡 채우는 거보다 190연에 나오는 게 더 지같더라.
아비도스, 아비도스, 아비도스.
진짜 나 아리스 첫 픽업 때 190연에 뽑아서 쌍욕 개마려웠었어.
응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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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좋아. 4, 4, 4, 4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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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번.
本の中の物語のように。
아비도스 딱. 아비도스, 아비도스 바로 씨발 그냥 돈돈.
説 明や解説が必要なら私 に
형아는 옆 동네 대머리들 돈
4번.
任
띄우고 빌면서 돌리더니 3개 뜨던데 함해보자.
トリニティ総合学園シスターフット所属の歌住桜子 です。
아이 쌍놈의 거. 아,
日々に安寧があらんことを。
이미 잡은 물고기라 삼성 안 줘도 뭘로 안 잡을 거 알아서 안 준다네요.
딱 치라고. 오, 뭐야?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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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진짜? 정말? 아니야. 야, 진짜 간단하게 쓰자.
와.
응. 점이 안 돼. 점.
나 8번. 8번.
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。
나와주냐?
黒見セリカよ。
3번.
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。
4번.
ミレニ アム 学園。
갑자기 기분 안 좋아졌어.
5번. 6번.
ご主人様と一緒に。
7번.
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で。
8번. 아비도스?
イズナ参上です。先生の、いえ、主殿のお呼びを受けて走ってまいりました。ニンニン。
갑자기 기분 좋아졌어.
안된다.
그런데 갑자기 닌자가 나타났다.
천장은 안된다. 천장은 안된다. 아, 씨발. 근데 삼성 너무 많이 나오고 진짜 안 나올 것 같은데. 아, 씨발, 운 다
이것이 킥돌의 킥돌의
ご主人様と一緒
빨렸어.
킥돌인 것인가?
に楽しい一 日を始めちゃ
사쿠라가 몇 개요.
아, 올블로 뜨고 7할 났다. 어? 아, 진짜 뭐야? 오늘 나 패스야? 뭐야? 패스 오늘이었어? 나왔냐? 8번?
おう。浦和花子です。説明や解説が必要。
8번?
ごきげんよう。
8번? 4번?
あ、バルキューレ警察学校のキリ。
5번?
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。
6? 7?
これからすっごく面白い物語が始まるよ。
8?
なんか面白いことないですか？黒崎小雪、来ちゃいました。にははは。
아, 씨발 그냥. 아!
와씨 가는 게 맛있다. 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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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 이게 맛집이지.
아니 씨발 명함도 아니고 중복이. 아! 아!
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で。将来性はものすごいですから。
어이, 다 말해.
어! 어! 뭐야 진짜! 아니! 아니 오늘 진짜 뭐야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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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진짜 이번에는 제발
会えて嬉しい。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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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픽토리아도 수노미
条 件 はクリアされました。自警団任務に向いてますね。本の中の物語のように、私 たちの物語が本の 中の
아니면은 아루도 좋고 아코도 좋고 이오리도 좋고 제발
고맙다 델로야.
物語のよう に。
덕분에 시원하게 웃었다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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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! 떴다 씨발!
釣りの時間だよ。先生、行こう。
가자. 스터.
에이 조졌네.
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 すか？
가진 돌 다 털어서 수로코 뽑았는데
야 잠깐만, 내가 130에 떴네?
私 がすぐに 片 付
수신호도
아 근데 나 조싸기 쳤다.
けます よ。
없어서 뽑아야 하는데 성장인데 형은 좋겠다.
지금 나 140년 차에 지금 삼성이 몇 번 나온 거야?
돌 없어도 지를 수 있어서.
아니 존나 많이 나왔는데 지금? 아, 지금 개사기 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.
시원하게 웃은 내 뺨 후려갈겼다. 고맙다.
<laughs> 아 자, 왜 한 번 더 가려고 그래. 자, 시로코 나왔으니까 노노미로 가겠습니다. 자, 제발 제발 제발. 노노미도 갑자기? 갑자기? 노노미 여기서? 그럴 일 없죠.
아 18 진호잼.
얘는 이제 응응. <laughs> 아이 씨발.
ゲヘナ学園給食部のジュリと言います。
아, 별을 안 붙였구나.
お腹が空いたらい つでも釣りに行ってくださいね。
내가 그래서 안 나왔네. 별을 안 붙여서 안 나왔네.
그래서 이 세기 청위석 얼마나 남음?
지금 이제 6,000개 남았나요? 아, 이쁘게 써야지. 응응.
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か？
오늘부터 사쿠라코 자매님께서
아, 잠깐만.
私がすぐ に
개명하셨습니다.
아, 근데
片付けま す
오늘부로는
노노미 근데 여기서
よ。
로타군이 쌤놈이고 자매님이라고 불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천장 쳐도 근데 딱히 기분 안 나쁠 것 같아 지금. 지금 존나 사기쳤어. 딱히 기분은 안 나빠. 천장 쳐도 되긴 해. 아, 기대컨 씨발. <laughs> 아, 기대컨 씨발. 아.
奥空彩音です。ただいまより先生のシーンを担当します。
혹시 선생님은 훈이를 물에 빠뜨리고 싶으신가요? 아이, 저도 그런 생각한 적 없어요. 오! 아니 진짜 씨발 뭐지 오늘? 에? 맞지?
진짜? 아니 미쳤네? 지금 몇 번 본 거야?
説明や解説が必要。本の中の物語の試練が怖い時、
제발. 수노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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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노미.
すべての出会いは必然。ご主人様と一緒に
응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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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응.
試練が怖い時。そう。
아!
今回の実験の被験体はどこだ？
따, 쥐.
그렇다, 바로 따님인 것이다. 아 괜찮아 괜찮아. 솔직히 천장 봐도 기분 나쁘지 않긴 해. 씨발 잠깐만, 내 청에서 다 어디 갔냐?
따찌가 반가운 건 처음이네 키키윽.
응응. 아씨 나 옹알이 하는 것 같아 점점. 응응. 변동? 아.
美食研究会のあかりです。これから一 緒に美味し いものを食 べに行き ましょうか。
야 저기 노노미야 미안한데 여기선 뜨지 마라. 차라리 여기서 뜨면은 열받아가지고 나 힘들 것 같다.
임마 수우이 수라코 어쩌려고 이러냐.
차라리 천장 치자 노노미야. 진짜 여기서 뜨지 마라. 나 씨야 힘들어진다 이제. 잠깐만 잠깐만! 아, 잠깐만 잠깐만, 진짜야? 아니 씨발 이러면은 나 일단 좋긴 한데. 응. 스키컨 해보자고? 오, 야 뭐야?
説明や解説が必要なら私に任せてください。
어? 어? 됐어!
말씀하세요. 왜 혼자만 패스가차이죠?
ようやく海に到着です。
아,
さあ先生、たくさん遊びましょうね。
아 좋아요 좋아요. 아 잠깐.
웨이.
새끼.
만패스함?
이게 뭐지?
개창렬겜 나한테만 천장 쳐주고 누구는 비틱 오브 비틱을 해버리네. 아오 개같은 거.
시발 난 수로코 1천장 동안 삼성 6개에 다 픽둘인데 이게 맞냐?
우우 치킨 뿌려라.
빡빡이 새끼 뒤통수 마려우면 다들 개추 크크.
아니 왜 이렇게 잘 뜸? 학생들한테 무슨 위험한 페로몬이라도 뿌리고 다녀?
자, 여러분들 치킨 10마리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솔직히 천장 쳤으면 그냥 에이 씨발하면서 그냥 넘어갔으려고 했는데 이거는 제가 생각해도 좀 심하네요.
야 이 돼지야.
이거는 제가 생각해도 좀 심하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 그러면은 여러분들 축하한다고 한마디만 해주십시오. 축하해 델로야 라고 한마디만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치킨 10마리 뿌리겠습니다.
야 손 내려봐.
자, <laughs> 치킨 10마리 뿌리겠습니다. 그래도 아유 씨발 조싸기를 쳤네. 잠깐만, 근데 내 청에서 개박살 났네. 잠깐만, 근데 야, 잠깐만, 다음 주가 뭐더라? 다음 주가 뭐지?
먹은 거, 클나에, 샹놈이거 이즈나 코유키 사야 수로코 수로코 수노미 왜 두 개.
수호이?
그래서 이제부턴 사쿠라코를 샹놈이거라고 부르면 되는 거지.
근데 배경법은 준다 하더라도 아 잠깐만 씨. 또 혹시 천장 칠 거 준비해놔야 되는데. 아 대가리 존나 아프네.
민심 바로 극락 가는 거 보소 키키키윽.
<laughs> 그러면은 여러분들 일단 치킨을 먼저 뿌리도록 할게요. 이거 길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일단 치킨 뿌리고 시작하겠습니다.